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사람 인사하실까요? 반갑습니다. 인사합시다. 네, 매주 은혜로운 시온 찬양대 감사합니다. 은혜 많이 받습니다. 더운 폭염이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중고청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한번 제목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사람. 네. 유다왕 요시야에 대한 얘기입니다. 요시야 왕은 다윗의 길로 행한 성군으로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2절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요시야에 대한 성경의 평가입니다. 사실 지금 이 시대에 좌우로 치우치기 쉬운 유혹 많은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길로 갔다가 때로는 저 길로 갔다가 왔다 갔다, 우리 믿음의 심지가 견고치 않으면 영적 갈지자 행보를 걸을 수가 있습니다. 목회자도 그럴 수 있고요, 오래 다녀도 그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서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믿음의 심지가 견고한 이 믿음의 길 잘 걸어가는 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우리 말씀이 견고할 때 믿음의 심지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런저런 코로나든 유혹이든 이런저런 분위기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말씀에 견고히 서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에베소 4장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받은 새 사람을 이루겠는데 유혹의 욕심을 따라 살지 마라. 빌립보 3장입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쫓아가되. 여러분, 우리 인생의 좌표와 푯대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인생의 유행도 아니고 풍조도 아니고 내가 늘 접한 어떤 핸드폰의 어떤 정보도 아니고 우리의 인생의 푯대는 예수다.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의 푯대는 예수다. 이 본문 요시야 왕은 그렇게 좌우로 치우치지 않아요. 푯대 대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유다 역대 왕들 중에 손꼽히는 성군 중에 하나입니다. 히스기야, 여호사밧, 그리고 이 본문의 요시야가 손꼽히는 3대 성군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본문 요시야 왕의 행적을 통해서 그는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께 인정받은 왕이 될 수 있었는지 두 가지인데 오늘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첫째로 하나님의 전을 사모한 사람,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이 본문에 나타난 요시야 왕은 대대적으로 성전을 수리한 왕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5절입니다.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고, 6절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에게 주게 하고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고, 이렇게 요시야가 어떤 일을 했는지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유다 나라는 우상숭배로 인해서 나라가 피폐할 대로 피폐했습니다. 영적으로도 그렇고 모든 것으로. 우리가 지난 몇 주간 살펴본 대로 그의 할아버지 므낫세 어떤 짓을 했죠? 그의 아버지 아몬, 이렇게 우상을 오랫동안 섬겼어요. 그러면서 자동적으로 성전을 무심하게 방치한, 충분히 상상할 수 있죠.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근데 본문의 요시야 왕은 철저하게 우상을 타파하고 그리고 거기서만 멈춘 것이 아니라 그동안 소홀히 했던, 무관심했던, 그냥 방치했던 예루살렘 성전 수리를 대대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 아름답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대략 200년 가까이 수리나 보수 없이 그냥 방치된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오랫동안 하나님 떠나가 우상을 섬겼던 것입니다. 성전에 대한 지극히 무심한 상황이었어요. 여러분, 그 옛날 건물이 그냥 방치된 상태로 무려 200년 가까이 흘렀다면 그 건물이 도대체 어떻게 했겠어요? 10년도 아니고 100년도 아니고 200년. 여러분, 만약에 우리 교회 20, 30년 그냥 방치하면 아무도 돌보지 않고 나도 여기 비 새고 난리도 아닐 겁니다. 엉망진창일 겁니다. 그죠? 근데 예루살렘 성전이 이 지상에 처음 세워진 성전을 방치하고 200년 가까이 온 거예요. 아무리 솔로몬 성전이 금으로 도배를 했더라도 너무 오랫동안 성전이 무관심 속에 방치되어 있어요. 여러분, 성도 여러분, 요시야 왕이 바로 이것이 눈에 띈 겁니다. 오늘 설교 서론의 결론입니다. 성전이 눈에 띈 겁니다. 성전에 보수할 곳이 눈에 띈 겁니다. 그 건물 낡고 방치된 거 한두 사람 봤습니까? 요시야 왕의 눈에 들어온 겁니다. 건물이 매우 낡고 초라해져요. 다른 사람은 뭐 그런가 보다, 그냥 어차피 뭐 저렇게 흘러가는가 보다, 성전이 낡았는가 보다, 에? 잠깐 그냥 무심히 완전 남의 일처럼. 근데 선지자 제사장도 아닌 요시야 왕의 눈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 초라하게 낡아지는 방치된 성전이 눈에 들어온 요시야 왕. 그래서 오늘 결론인데요, 서론 결론. 성도는, 여러분, 성도는 성전이 눈에 들어와야 됩니다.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요시야 왕처럼. 요시야 왕이 아름다운 행적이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성전이 눈에 들어와야 돼요. 오늘 저는 이제 요 얘기를 집중적으로 하겠지만은 뭐 하고 싶은 얘기 여기 결론이 다 들어있습니다. 성도는 성전이 눈에 들어와야 된다. 맨날 자기 집만 눈에 들어오면 안 되고 성전은 마치 남의 집처럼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당시 유다 나라가 요시야 왕이 있을 때 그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아름다운 성전이, 이 교회가 여러분의 마음에 있기를 바라고요. 여러분의 눈에 들어오기를 바랍니다. 예. 예를 들어 오늘 구체적으로 저는 바로 적용을 좋아하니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사실. 예. 예를 들어서 성전에 떨어진 휴지 조각 하나가 눈에 들어온다. 그 줍는 거 아주 간단한 거 제가 말씀드려요. 이런 것이 눈에 들어야 된다. 성전에 휴지가 떨어졌든 말든 뭐 그건 저 주수 사람 주는 곳에 관리집사님이 있으니까 이게 아니라 휴지가 떨어졌네, 그런 거 눈에 들어야 돼요. 그거 줍는 거예요. 여러분 한 명도 아멘 안 하신다면 죽어도 그건 죽기 싫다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저도 거의 매주 교회에서 이런 휴지를 주는 때가 많습니다. 특히 화장실 갔을 때 줍는 것만큼. 왜냐하면 사람들이 모인 곳이다 보니까 관리 집사님들이 늘 예배 앞두고 청소하고 하지만 또 사람들 모이면 어차피 떨어지잖아요. 우리에게 어떤 중직자 되시는 분은 일부 예배 때 미리 일찍 와서 교회에서 이런저런 청소하고 휴지하는 분, 이 더운데 땀을 피식 흘려요. 그것의 의미는 뭡니까? 성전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일부 예배 그 이른 시간에 오기도 바쁜데 일찍 와서 땀을 막 흘려가면서. 그래서 이것은 무슨 뜻이냐? 교회에서 은혜를 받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내가 은혜 받는 이 곳이 좋은 거예요. 그 일찍 와서 조금이라도 돌보고 싶은 거예요. 청소하고 하는 것은 관리사에 알아서 하는 거 이게 아니라 생각이 발상이 전환. 여러분 에베소 1장에 보면은 교회는 그의 몸이라고 했잖아요. 예수님 몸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만큼 이 몸이라는 표현을 쓴 거는 그만큼 예수님이 이 교회라는 비중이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사도행전 20장에 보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교회에 대한 비중은 하나님의 시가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있으면 우리의 마음도 자꾸 거기 가게 돼 있다 이게요. 우리의 마음이 성전에 무심하냐, 아니면 자꾸 나의 마음이 성전에 가 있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무엇을 하든 간에. 시편 84편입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에 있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어요. 무슨 뜻이냐? 그 마음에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자, 우리에게 적용하면다면 그 마음에 하나님의 교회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교회가 있기를 바라고요. 맨날 자기 집, 자기 사업장, 자기 돈 버는 거 직장만 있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다면 당연히 그의 몸 된 교회가 들어오는 것은 당연하다 이게. 그래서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이제 복이 있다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심령에 정말로 이런 하나님의 교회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교회에 오는 걸 좋아하고 다음 세대들이 교회에 머무는 걸 좋아하고 예배드리는 걸 좋아하고 이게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이제 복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성도 여러분은 성도라는 이름도 좋고 또 한두 명 또 잠을 잘 수가 있어요. 그래서 깨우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내 집만 아끼고 돌보고 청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 내 영혼의 안식처, 집은 육신의 안식처럼, 물론 가서 예배도 드리지만 특히 교회는 내 영혼의 안식처 아닙니까? 그래서 내 영혼이 은혜 받는 이곳을 사랑하고 아끼는 그 마음과 정신, 영적 가치관, 영적 우선순위, 이런 것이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마태복음 22장에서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을 요점 정리하실 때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했어요. 한번 따라 보실까요? 내 마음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의미 속에는 당연히 주님의 몸된 교회에 대한 나의 사랑과 관심이 들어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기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로 표현된 이런 교회를 사랑 같이 맞물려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두 가지 또 우리가 작게 실천할 수 있는 거 또 조금 더 얘기 말씀드리면, 예를 들어서 우리 예배드리고 뭐 집에 가는 경우가 많이 있겠지만 또 어떤 교회에 머물러 있을 때 혹시 불필요하게 켜져 있는 전등은 없는지. 여러분 집에 있을 때 불필요하게 전등 켜져 있는 끄잖아요. 그런 것처럼 또 특히 여름이나 겨울 같은 경우는 이제 구체적으로 적용해 봅니다. 불필요하게 켜져 있는 냉방 난방은 없는지 이런 겁니다. 저도 이렇게 여기저기 다닐 때 늘 관심 있게 봐요. 또 저녁에 기도하러 와서도 혹시 불필요하게 켜져 있는 뭐 에어컨 없는지 보거든요. 특히 이제 교육부서 같은 경우 교회를 무조건 쓰는 것뿐만 아니라 내 집 이상으로 잘 관리하고 아끼는 정신. 왜냐하면 교회는 주님의 몸이니까, 그렇죠? 그냥 이런 관심입니다. 우리 어느 장로님은 틈만 나면 화장실 세면대를 깨끗이 청소하는 것이죠. 자기 여러 번 자주 봅니다. 그 티슈 휴지를 꺼내서 정성껏 닦아요. 뭐 작은 거를 작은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자, 저 장로님 교회를 참 아끼고 사랑하시는구나. 감동이 돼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내 안에 눈에 들어온다는 게 뭐 거창한 거 뭐 그런 거 얘기하는 게 매우 작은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마음의 표현이거든요. 마음이 있으면 그렇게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 교회 매주 수요일 저녁 예배 마친 뒤에 구역원들의 교회 청소하자. 저는 정말 매주 정말 감동을 받습니다. 격려 차원에서 말씀드린 것도 있지만 정말 감동을 받아요. 이게 구역원들이 구역 청소, 수요일 예배 마치 구역 청소하는 게 벌써 수십 년 된 전통이거든요. 이것도 줄기차게 코로나 때도 흔들리지 않냐고 이렇게 교회를 아끼고 사랑하는 이것이 정말 감동이고요. 그 매주 구역 청소하는 우리 구역원들 한 번 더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거예요. 또 매주 원예부원들 얼마나 고생합니까? 주말 늘 반납하고 그냥. 여러분 자연스럽게 보고 있는 아름다운 이 입구에 들어있는 이 꽃들, 화분들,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이거 한두 개입니까, 화분이? 1000개는 넘는 것 같아요. 점점 더 많아지고 있어요.
예, 스케일이 워낙 크시다 보니까 본당 꽃꽂이 같은 거인 거예요. 우리가 무심코 보고 있는 것들이요, 다 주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분들의 헌신입니다. 축복합니다. 예, 주님 몸된 교회를 가꾸고 아름답게 하고, 오늘 요시야가 이 성전에 수리할 곳을 고치고 수리한 것을 귀하게 본 거예요. 성경에서 하나님 기특하게 보시지 않습니까? 축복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 내 집 이상으로 신경 쓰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기관에서 우리 아이들이 또 북카페를 쓰면서도 무엇을 먹었을 때 자기가 먹으면 깨끗이 뒷정리할 수 있도록, 이거 하나님의 교회니까 그래서 잘 좋게 훈련시켜, 마음껏 쓰되 또 그런 훈련도 시켜서 다음 세대들이 지속적으로 누릴 수 있는 깨끗한 성전으로 우리 성전이, 우리 교회가 보존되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가 교회 나오면서도 나름 이곳에서 은혜 받는다고 하면서도, 아니 수십 년 믿었다고 하면서도 성전이 전혀 눈에 안 들어온다? 안 됩니다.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관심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성전에 무관심 자체 하나님에 대한 무관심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교회는 무조건 나와서 나만 복받으면 되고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 믿는 것 그런 유치한 기복신앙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도 얘기, 성전은 교육자나 목회자나 아니면 관리집사나 신경 쓰고 나는 모르겠다, 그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약간 이게 좀 가르치는 설교긴 한데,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이 여러분의 눈에 들어오기를 바라고요, 여러분의 마음에 들어오기를 축복합니다. 이 본문의 요시야 왕은 왕이에요. 예. 그 밑에 사람이 할 일이 지킬 수도 있고 선지자 제사장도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고 사랑했던 요시야, 그러나 하나님의 전이 수리할 곳이 눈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그걸 대대적으로 시행한 이 요시야 왕이 이스라엘 유다 왕의 역대 성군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도 하나님의 전을 늘 사모하고 관심이 많았던 사람 아니었습니까? 시편 27편에 보면은 제가 청년 때 늘 좋아했던 암송 중에 하나가 이거였어요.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전에 늘 사모하고 그 성전에 대한 기대, 그리고 성전을 짓고 싶은 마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늘 성전이 마음에 와 있던 다윗을 하나님이 가장 위대한 왕으로 축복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상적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 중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이것이 같이 맞물려가는 거예요. 따로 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혜 받으면 교회 오고 싶어 하잖아요. 아니에요? 은혜 받으면 교회 오고 싶어 하잖아요. 그 자연스러운 그런 심리라니까요.
여러분 기억합시다. 교회는 주의 영이 거하는 곳이요, 내 영혼의 안식처요, 하나님께 정말로 영광스러운 예배가 드려지는 곳이요, 여기에 영광스러운 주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이요, 주님의 몸이요, 주님이 직접 당신의 피로 세운 교회요. 우리가 으쌰으쌰해서 무슨 회사처럼 교회를 세워나가는 게 아닌 것입니다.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게, 하나님의 능력이 흘러가는 게, 주님이 사랑하는 교회. 예. 그러므로 하나님은 교회가 중심이 된 나라를 복을 주시고, 교회가 중심이 된 가정을 복을 주시고, 교회가 중심이 된 사람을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이것이 그 유럽 여행 가보면요, 마을 도시 가장 아름다운 곳에 중심에 가장 잘 보는 곳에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스위스 가서도 너무 그걸 많이 봤고, 옛날 독일 뭐 프랑스 가보면 다, 야, 교회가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 이렇게 교회가 있구나. 교회가 중심이 된 기독교 역사의 유럽의 그 현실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성전의 길을 축복합니다. 예. 맨날 자기 집과 자기 사업장과 이런 것만 있으면, 직장만 있으면 안 된다. 예. 거기서도 열심히 하되 이 마음의 성전이 없으면 안 된다. 이사야 66장입니다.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여 다 그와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라고 했어요. 이 말은 아까도 비슷한 말씀이죠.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을 사모하고 사랑하는 자 다 기뻐하며 즐거워할 일이 있으리라. 여러분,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군을 멈추고 진을 칠 때 지들 마음대로 좋은 데 가서 뭐 장막 치고 한 게 아니면 그럼 무질서하게 살지 않았어요. 진을 칠 때 어떻게 했죠? 성막을 중심으로, 나중에 성전이 되는 성막을 중심으로 12지파가 동서남북으로 모였습니다. 질서 있게 장막을 치고 거주하고 그 하나님 떠나라면 떠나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성막 중 성전 중심으로 그들이 행진하고 진을 치고 머물고 행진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신앙생활 광야 생활이잖아요. 영적으로 우리 광야 생활 어떻게 해야 돼? 내 멋대로 내가 좋은 대로 막 밤새로 사는 게 아니라 정말로 어디 있든 간에 성전 중심으로, 성전 중심으로 이렇게 내 삶에 있어서 마음에 있어서 가정도 마찬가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어져서, 그래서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이 길을 잘 걸어가는 우리 판암교회 성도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본문의 요시야 왕, 성전 수리할 곳이 눈에 띈 왕, 그리고 성전 수리에 힘을 쓴 왕. 그래서 또 우리 그래서 우리 교회는 매달 건축위원 모임이 지금도 있습니다. 아니 목사님, 성전 건축, 성전 비전센터 전지 3년 지났는데요. 지금도 매달 모이고 있습니다. 모여서 뭐 하겠어요? 성전에 수리할 곳이 있는지 점검하고 체크하고, 지난 주일 밤도 모여서 오랜 동안 시간 나누고, 매번 모이면요 상의할 것이 너무 많아. 건축위원 이런 모임에 없으면은 그냥 방치된 채로 갈 게 많아요.
왜냐하면 건물은 늘 이런저런 수리 체크할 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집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건축위원들 모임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주님의 모든 교회를 관리하고 점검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지 제가 가끔 듣는 말 중에 외부에서 오신 강사님 중에 비즈니스 너무 깨끗하고 좋으니까 이거 진짜 얼마 됐냐고, 3년이 넘었다고 깜짝 놀래요. 진짜로. 아, 3, 4년 이렇게 깨끗하게 보존될 수 있냐. 정말 놀라는 얘기를 자꾸 자주 듣습니다. 그것은 뭐냐? 지금도 지속적으로 관리 감독하는 것이고, 그리고 건물을 쓰는 성도들, 다음 세대들도 건물을 마치 내 집처럼 깨끗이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휴지 버리는 사람도 있지만 안 버리는 사람이 더 많고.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쓰면은 100년이 지나도 여전히 깨끗하게 보존될 줄로 믿습니다. 100년 전에 새 성전도 지어야 되겠지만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예배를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황해도 해주에 정찬유 장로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 장로는 굉장히 신실한 장로님이었고 11조 주일성수 잘, 근데 굉장히 부자, 황해도 유명한 부자였습니다. 돈이 많았어요. 어느 날 2층 양옥집을 지으려고 설계를 했어요. 아, 기대에 부풀어서 여기서도 유명한 좋은 집이 나오겠구나. 사람 누구나 집을 때 이렇게 기대가 있잖아요. 그 기분 좋게 잠을 잤어요. 근데 꿈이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네 집은 그렇게 양옥집으로 화려하게 지으면서 어째 내 집, 하나님의 집은 싸구려 양철집으로 내버려 두냐. 이게 무섭게 책망을 하는데 이게 꿈이 아닌 영몽인 거를 당연히 깨닫죠. 기본적인 믿음이 있습니다. 소스라치게 놀래가지고 잠에서 깨가지고 바로 그 자리에 정찬장 무릎을 꿇고 회개하고 자기 집 설계하고 건축하는 거 잠시 보류하고, 안 짓는 게 아니라 보류했어요. 그럼 먼저 교회 건축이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당시 아주 훌륭한 황해도 유명한 교회 건물이 나오는데 그것이 황해도 재령 동부 예배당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훗날 그 정찬 장로 자녀 다 남한으로 전쟁통에 내려왔는데 다 큰 물질로 쓰임 받았는데요. 큰 부자가 됐는데, 여러분 이런 간증을 유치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출애굽 20장의 말씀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고 했어요. 예. 여러분 학개서 1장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 그 당시 성전에 무관심한 시대였긴데 이 성전이 황무하였거늘 너희가 이때 판벽한 집에 거하는 것이 가하냐? 무슨 얘기냐? 하나님의 집이 이렇게 황무하고 방치되어 있는데 너희 집은 그렇게 좋게 잘 꾸며야 되느냐? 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게 지금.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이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자기의 소유를 살펴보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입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린 전대에 넣음이 되니라. 하나님의 전에 대해 무관심하면서 자기 집만 좋게 하고 자기 신경 쓰는 사람, 이 구멍 뚫린 전대가 되리라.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 속담 밑빠지독에 물 붓기라는 얘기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하면서 너 내 어떤 이거만, 이거 영적 밸런스가 무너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표정이 별로 안 좋으신데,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린아이부터 어른애기까지 하나님의 전을 사랑하고 아끼는 성도들이 많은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교회 여러 가지 정의 중에 이걸 어떻게 빼놓을 수 있겠습니까? 사실 물질은 내 마음이 있다고 했는데 우리 교회는 어린아이부터 청년, 어른이기까지 거의 다 안 하는 사람 빼고 다 매달 건축 예물을 자기 형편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지금까지 우리가 큰 어려움을 감당하고 있는데, 그렇게 건축 예물을 드리다 보니까 이 비전 센터에 대한 마음도 남다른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 물질이 계속 드려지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저 비전 센터를 더 아끼고 사랑하고 마치 나와 상관없는 남의 건물처럼 인식하지 않냐고. 지금도 내가 드린 예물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더욱더 비전 센터를 사랑하고 아끼고 하는 우리의 마음이 여기 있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 본성전과 비전센터 더 잘 관리를 해서 계속 깨끗하게 유지돼서, 오늘 저녁에도 큰 연합 행사인데 왔을 때 와, 판암교회 성전 늘 참 깨끗하고 좋다, 그런 반응들이 당연히 오신 분들 있는데, 그래서 오시는 분들 또한 새가족들 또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고 늘 깨끗한 성전을 누리며 감사하며 보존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의 요시야 왕처럼 성전이 눈에 들어오는, 방치된 것이 보여지고 수리할 것이 보여지는 그런 건강한 성도가 많아지는 우리 판암교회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사 인사 좀 하실까요? 성전을 사랑합시다. 인사합시다. 찬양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리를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소서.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 성령 안에서 예배하리라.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 우리 두 손 높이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되 예배 예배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소서. 우리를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 우리 사용하소서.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